입력 2018.27 16시 47분 학창시절 일진이었다는 설이 제기된 그룹 제국의 아이들 출신 광희 30의 매니저 유시종씨가 퇴사했다. 광희 소속사 본부엔티는 27일 유시종씨가 회사에 금일부로 사직서를 제출했다면서 회사와 협의한 결과 퇴사를 결정했다고 밝혔다. 어린 시절 자신의 모습을 이제라도 깊이 반성하며 마음의 상처를 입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깊이 사과하는 마음이라고 밝혔다고 전했다. 본부 ENT 관계자는 본인의 입장 때문에 또 다른 상처가 되신 분들에게 너무 죄송하며 광희 씨와 많은 분들께 더 큰 피해를 드리기 전에 퇴사를 결정했다고 했다면서 앞으로 이번 일을 계기로 지난 시간을 반성하며 성숙하고 열심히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고 알렸다. 유 씨는 본부 ENT를 통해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 어린 시절 본인에게 상처를 입은 분들을 직접 만나 사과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광희와 유 씨는 지난 22일 MBC TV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 처음 출연했다. 광희는 최근 전역 후 복귀작으로 이 프로그램을 택했다. 광희와 외모가 닮은 유 씨는 광희 씨 팬이라 매니저를 자청했다고 밝히는 등 매니저 활동과 방송의 의욕을 드러냈다. 하지만 이튿날 온라인 커뮤니티에 유씨가 의정부에서 이름을 날린 일진 중 한 명이었다는 주장이 담긴 폭로글이 게재되면서 논란이 촉발됐다. 이후에도 연쇄 고발이 이어졌다. 전지적 참견 시점 제작진은 입장을 정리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광희는 2010년 제국의 아이들 멤버로 데뷔했다. 가수 활동보다는 MBC TV 무한도전 등 예능 프로그램에서